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Left Behind 라고 하는 일본 쯔꾸르 호러 게임 하나 가져왔고요. 이 한글 번역은 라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 게임은 낡은 건물에 들어간 고양이가 겪는 이야기라고 하는데, 자, 바로 어떤 게임인지 바로 스타트. Left Behind. 고양이가 낡은 건물에 들어가서 무엇을 겪는지. 땡땡마을 땡번지. 인기척조차 느껴지지 않는 깊고 깊은 숲속. 이거는 무슨 표시야 이거? 그곳에 홀로 서 있는 낡고 낡은 흉가 한 채. 흔히 있는 이야기죠. 오래전에는 훌륭한 저택이었다고 하는군요. 지금은 오래전에 그 늠름한 빛을 잃은 채 무너질 일도 없이 수십 년이 지났고, 응? 안타깝게도 아는 사람만 아는 유령의 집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소문에 따르면 누군가의 노크 소리가 들리거나 갑자기 창문이 깨지거나, 어? 뭐야? 어? 어? 발자국 소리? 어? 어? 가까워지는데요? 어? 어? 무언가 바닥에 기는 듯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흉흉한 저택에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를 찾아왔습니다. 뭐야? <laughs> 해당 작품은 호러게임입니다. 고양이를 움직여 건물을 빠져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공포 요소를 상당수 포함하고 있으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Yes, 파이 원. 내가 고양이가 되어서 이 저택을 탈출하라. 어, 뭐야, 어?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사진을 보여준다고? 저거 백 퍼센트 그거잖아. 나중에 사진 저런 거 보여주다가 이상한 거 나올 거 아니야. 어? 아이씨, 불안하게. 어, 다 무슨 바닥이 다 깨져 있어. 어, 어, 장식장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 이것도 왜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장식장을 왜 보여주는겨? 어, 헐. 어? 뭔 소리야? 바닥, 바닥에서 뭐 나는 소리 같은데? 그냥 낡은 건물이어서 그냥, 어? 뭐야 이게? 장식장 안에는 머리카락 같은 것들 가득 차 있습니다. 어? 머리카락 빠져나온 소리였나? 머리카락 뭐 사라지진 않고요. 창문. 밖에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냥 나는 그냥 비를 피해서 이 건물 안에 들어왔나 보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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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이었구나. 어, 일단 길은, 길은 한 개로 정해져 있는 것 같고, 그냥 쭉 따라가면서 뭔가 이벤트들을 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내려가면 되겠죠? 다음, 어? 뒤에 뭔가 있었어. 난 다리를 보았어. 어, 뭐야? 어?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어, 이번엔 또 다른 집이죠. 다른 방이죠. 밖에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랍장. 아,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요.
자, 아니 창문 이거 다 보는 거 맞아? 어? 자, 쭉 갑시다. 어? 방금 깜빡였어. 어? 여기 뭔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고요. 아, 잠깐만. 창문이 연속해서 두 개 있다? 아니고요. 자, 어? 어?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어, 앞으로 안 가죠? 어? 저런 식으로 나온다? 오케이. 어떤 게임인지 파악했어. 자, 불이 있고, 어? 세이브? 음, 아니고요. 서랍? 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 뭐 있는데요? 선생님? 어, 아, 이벤트는 다시 보면 또 나오네요. 똑같이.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예. 어, 어, 어. 예전에는 이런, 이런 류의 쯔꾸르 게임이 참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엔 쯔꾸르 게임이 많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해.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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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안 넘어가. 뭐야? 어? 풍덩? 여기 누가 계신데 한번 가볼까요? 어? 사라졌어. 어, 이거 멀리 있으면 보이는 건가? 기믹이? 가봤자 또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야. 저 서랍장 열어봐도. 하지만 궁금해서 열어본다. 장식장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어, 예. 궁금해하지 말래. 어, 그냥 가래. 알았어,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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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보려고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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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그냥 아까 그 창문부터는 계속 이게 빨간색 그어져 있나 보다. 참고로 이 게임은 십 분 내로 끝난다고 하는 짧은 게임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뭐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어? 예? 뭐야 저건? 안 움직여. 어, 움직여. 어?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느려. 아, 아무것도 아니네. 어? 깨졌어. 창문이 깨져 있네요. 가까이 가면 위험합니다. 고양이는 또 저거 밟을 수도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지. 음. 자, 여기도 아, 너무 볼 게 많아. 어? 밑에 밑에 길 있는 거 아니야? 막혀 있고요. 자, 이거 창문을 다 여기부터 보고. 어? 여기는 또 그게 없네. 빨간색 그리, 어? 빨간 줄이 사라졌어. 어, 다시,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어. 좋았어.
이 뭐야? 어? 어, 여기 또 볼 수가 있네? 불빛이 방 안을 희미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머리카락! 장식장 안에는 머리카락 같은 건 가득 차 있습니다. 아. 여기는 창문. 창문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창문. 아, 넘어가, 넘어가. 에라이. 여기도 뭐야? 아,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갈게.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어? 뭔 소리야? 어디서 난 소리야? 어? 불이 꺼졌어. 어? 어? 뭐야 이게? 어? 오씨. 오. 다시, 다시 돌아왔네? 아, 벽지가 더러워졌어. 이럴 수가. 여기도, 여기도 뭔가 생겼어. 장식장 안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거 안 보이세요? <laughs> 야, 대놓고 뭔가 있잖아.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고양이 눈에는 안 보이는 건가? 내 눈에만 보이는 건가? 이것도 보면 또 달라졌을 거 아니야. 불이 땡을 희미하게 비비비비비 주추추추 있습니다. 여기 밑에 눈 있잖아. 여기는 머리카락. 장식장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 여기 손바닥. 여기도 손바닥. 잠깐만, 이거 슬슬 위험한 거 아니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정말 밖으로 나가... 왜? 왜 그런 불안한 말을 하는 거야? 이게 마지막인가 본데? 이거 혹시 되돌아간 길이 열려있거나 그런 거 아니지? 멀티 엔딩 이라고 하기에는 아, 아까 뒤가 막혀있구나. 오케이, 가자. 이런 류의 게임 아마 엔딩 하나일 거야. 자, 아직 준비가 덜 됐어. 아니랑 아직 준비가 덜 됐으면 나가는 선택지는 없네? 뭐야 이게? 일시적으로 저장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저장하고 나가는 건가? 우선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하세요. 어, 어, 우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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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저장을 해야 되나요? 이리 와, 이리 와. 어? 갑자기 왜 이래? 이리 와, 이리 와. 어, 어디로 가면 되죠? 갈게요. 어, 어디로요? 선생님 어디 계신데요? 이리 오라는데 일단 뭐 저장을 해야 되나 봅니다. 뭐 진행하려면. 자, 저장. 없는데요? 안 움직여. 어? 뭐야 이게? 아, 아, 어? X키 안 눌림. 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몸이 정말로 밖에 당연하지. 장난치냐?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 이거 게임 목표가 애초에 게임 목표가 고양이가 이 건물을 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서 끝났나 보다. 밖으로 나와 한참 달리는 사이 거세게 내리고 있던 비가 그치고 햇님이 구름 사이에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적당히 습하고 그래서 기분 좋은 풀잎에 젖은 향이 주위를 가득 채워갑니다. 귀여운 고양이는 그래도 이런 것들에 눈길 한번 줄 틈도 없이 무서웠던 기억을 떨쳐내기 위해 그저 그저 앞을 향해 달렸습니다. 아, 해피엔딩. Left Behind. 야, 또 안 움직여. 에라이? <laughs> 어, 뭐냐고 이거. 끝? 오케이. 그럼 지금까지 Left Behind라고 하는 짧은 쯔꾸르 게임이었고요. 귀여운 고양이가 낡은 저택 탈출하면서 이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그럼 뿅!